자, 인테리어 공사 현장 난방 배관 청소 및 난방 점검 왔습니다. 현재 인테리어 벽지까지 도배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다행히 난방 청소하고 점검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있는 작업들은 아닙니다. 점검하면서 혹시 문제점 있으면 체크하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난방 배관 청소 및 점검 마무리 중입니다. 현재 보일러 시운전하면서 확장 부분들, 현관 첫 번째 방이고요. 여기는 분배기가 두 군데 있습니다. 싱크대랑 여기 화장실이랑 작은 방 사이에 현관 쪽은 확장은 했지만 배관이 깔려있지 않고, 두 번째 방은 거의 난방 잘 들어옵니다. 거실 쪽 잘 들어오고요. 다음에 안방, 옆방, 서재방인데요. 여기는 확장을 많이 해서 지금 이 확장 부분부터 난방이 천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안방 부분도 난방은 골고루 잘 들어옵니다.